이번 시간에는 지난주 건설 경기에 이어서 최근 코로나19 발생으로 인한 부동산 경기 파급효과 및 그 대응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로나19가 부동산 경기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겠습니다. 코로나19는 전례 없이 강력한 전염성을 지니고 있고요. 이 때문에 거래 당사자가 만나서 거래를 진행할 수밖에 없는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먼저 비주거형 부동산 시장의 경우에는 기존에도 상가, 지식산업센터 등 다양한 물건들이 소화되지 못하고 시장에 적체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에 자영업자들이 영세화되면서 단위 매출이 감소를 했고요. 온라인 채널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온라인 채널이라 하면 기존의 온라인 쇼핑몰 외에도 오프라인 상점들이 온라인으로 넘어오는 O2O라 그러죠. Offline to online, 그런 시장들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어서 오프라인 산업들의 폐업률이 서서히 증가하고 있는 그러한 추세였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은행 금융안정보고서에서는 이러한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을 보여주는 지표로 소득 대비 이자 상환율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벌어들이는 소득보다 상환해야 되는 이자가 더 많은 자영업자가 전체 차주의 약 8.5% 수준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코로나19가 사태가 터지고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을 실시하자 자영업자들은 직접적으로 타격을 입게 됩니다. 특히 대부분의 오프라인 매장에서 내점객이 크게 감소를 했고요. 대내외 관광객이 급감하면서 사업 운영이 어려워진 그런 사례들이 대표적입니다. 이에 따라서 비주거형 부동산 공실률이 증가하고 있고 임대료가 하락하는 추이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그 때문에 거시경제적 어려움이 다시금 부동산 시장의 부실에 영향을 미치는 악순환이 우려되는 실정입니다. 다음으로 주거형 부동산의 경우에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최근 수년간 굉장히 빠른 가격 상승세를 보여온 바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발병 직전에는요, 이른바 수용성이라고 얘기들을 하죠. 수원, 용인, 성남 지역은 물론이고 남쪽으로는 화성에 이르기까지 경기 남부를 중심으로 급격한 상승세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이에 정부는 지난해 12월 강력한 주택담보대출 규제 강화를 위시해서 부동산 대책을 내놓았고요. 이후에 바로 코로나 정국을 맞게 됐습니다. 코로나 발병 이후에는 급격한 가격 상승이 있었던 수도권 남부와 코로나 최대 피해 지역인 대구, 경북 지역 등을 중심으로 가격 하락의 가능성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공급 시장의 차별화는 매우 뚜렷하게 나타났는데요. 선호 지역에서의 공급, 이런 지역은 심지어 대구 지역이라고 할지라도 100대 1이 넘는 경쟁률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선전했던 반면에 비선호 지역, 이른바 기타 지역이 되겠죠. 비선호 지역에서의 분양은 이전보다 더욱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오히려 더욱 심각한 양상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부동산 시장 역시 경기 악화의 직접적인 영향권에 속해 있습니다. 이 때문에 각국 중앙은행은 코로나 사태로 인한 금융 불안을 단기에 빠르게 진정시키기 위해서 강력한 양적 완화 정책, 즉 돈을 풀므로 인해서 경기를 부양시키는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 사태로 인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부동산 수익률과 자산가치의 하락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코로나19 사태 발생으로 인해서 부동산 경기에 미치는 파급 효과는 어느 정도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연구원에서는요, 코로나19의 발생이 주택 수요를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이게 주택 수요가 감소한다는 것은 굉장히 좀 복잡한 그런 양상이기 때문에요. 간단하게 주택 거래량이 감소한다는 것은 주택 수요가 줄어들지 않았나라고 판단을 하고 분석을 조금 진행을 해봤습니다. 주택 수요가 감소한다, 즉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래량이 감소하게 된다라고 하면 주택 가격이 하락하게 되고요. 주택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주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본인의 자산이 감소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출을 줄이게 됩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지갑을 닫는 현상을 민간 소비 지출이 감소했다라고 얘기들을 하는데요. 이 민간 소비 지출의 감소는 생산 유발 효과, 그리고 부가가치 효과, 고용 효과에도 두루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연구원에서는 시나리오를 두 가지로 구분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에서는 코로나19의 영향력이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판단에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지난 2003년에 사스가 우리나라에서 유행을 했을 때 거래량이 약 한 3% 정도 감소를 했었습니다. 요거를 기준으로 분석을 해보면요, 민간 소비 지출은 약 5,150억 원 정도가 감소를 하고, 이 때문에 줄어드는 생산 유발 효과라고 하는 것이 약 7,400억 원 정도에 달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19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경제에 상당히 중요한 위기에 봉착하게 된다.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는 가정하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지난 1998년과 2009년에 우리나라는 아시다시피 외환위기도 겪었고 금융위기도 함께 겪었습니다. 그때 거래량 감소 폭이 약 한 19.8% 정도 됐었는데요. 이를 기준으로 분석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줄이는 지출의 규모, 즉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민간 소비 지출의 감소라고 하는 것이 약 3조 2천억 원 정도에 달할 것으로 나타났고요. 이에 따른 생산 유발 효과가 약 4조 6천억 원 가량 감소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포스트 코로나19, 즉 코로나19 사태 이후에 경제 활성화를 위한 정책 대응 방안이라든지 혹은 경영 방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부동산 시장에서 수요가 빠져나가는 경우에는 거시경제의 연계 채널을 따라서 대량의 생산 유발 효과 감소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주택시장에서는 세계 각국에서 실시하고 있는 양적 완화책을 우리나라에도 적극적으로 도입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특히 미국에서는요, 지난 금융위기와 같은 대규모 모기지 사태가 일어나면 안 되겠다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주택 저당증권, 즉 MBS라고 하기도 하고요. 혹은 상업용 모기지 지원증권, 혹은 CMBS라고도 하는데요. 그러한 증권들을 미리 매입하는 결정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 각국 중앙은행에서도 돈을 풀어서 경기를 부양시키는 그런 노력을 경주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적극적으로 주택 수요를 유도하기 위해서는 주택시장이 어려운 기타 지방을 중심으로 해서 취득세를 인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을 위해서는 대출 규제를 추가로 완화하는 등의 대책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 주택시장보다 더 어렵다고 말씀드린 비주거 시장에서는 임차인에 대한 유동성 지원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금융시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한 달 벌어서 한 달 이자 내기도 어려운 그런 사람들을 위한 주거 안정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른바 sale and leaseback이라고 하는 건데요. 공공기관이 주택을 매입을 합니다. 그걸 세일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일정 시간 거주를 지원합니다. 그걸 leaseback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sale and leaseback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좋은 이유가 한계 차주들이 만약에 이러한 그 본인의 주택을 유동화할 수 없는 경우에는 사업의 유동성이 굉장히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에 파산을 하게 되고, 그러면 현재 차주들이 거주하고 있는 주택들이 헐값에 경매로 처분되고, 그러면 더더욱 본인들이 가진 자산 가치보다 더 낮은 그런 이제 돈을 받게 되니까 이러한 것들이 사업체 운영을 위한 유동성 확보에 어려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sale and leaseback 정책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정부에서 먼저 주택을 사들이고 그 이후에 이제 그 임대에 대한 부분들은 보장을 해주면서도 사업체를 운영하기 위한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차원의 정책을 한번 도입해야 될 시기가 다가오고 있지 않나, 현재는 아닐지라도 다가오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될 경우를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기타 지방을 중심으로 해서 미분양 주택의 적체가 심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급 시장의 현황에서도 말씀드렸을 때 대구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심지어 1대 100이 넘는 그런 경쟁률을 보여줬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살펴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 경우에 만약에 기타 지방에서 분양을 실시를 했는데 분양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에는 건설 기업들의 유동성에 큰 위험이 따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에는 구매력을 가진 사람들이 시장에 들어올 수가 있도록 각종 유인책을 활용을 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편 코로나19가 물론 굉장히 힘들고 서로 어려운 그런 지경에 있지만, 이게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지난 호경기 때 집값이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해서, 즉 집값 상승의 부담을 느껴서 단행하지 못했던 불합리한 규제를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정비사업에서 전자총회를 도입해서 원활한 사업 추진을 도모한다든지, 아니면 행정청에서 지금까지 비합리적인 사유를 들어가면서 정비계획 심의를 지연시키거나 변경 심의를 지연시키거나 혹은 지구단위 계획의 수립을 지연시키는 등의 처분을 해왔었는데요. 이런 것들을 개선할 필요가 있고, 그때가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경제가 이렇게 조금 어려워졌을 때 그때가 이런 그 상황들을 개선할 수 있는 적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업 경영을 하는 측면에서는 앞서 이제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과 같이 코로나19의 지속 여부, 그러니까 얼마나 길게 지속이 될 것인가의 여부에 따라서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게 좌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아직 단기 처방만 나오고 있어요. 단기 처방이 급급해서 장기적인 대책은 아직까지 마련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해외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체를 운영하고 계신다면 사태가 장기화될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비한 전략을 치밀하게 세워야 할 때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코로나19 사태의 부동산 경기 파급 효과 및 대응 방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저희 연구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스페셜 이슈에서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